이게 깨어녀야. 이게 깨어녀야. 이게 깨어녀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사 티어 위원회를 처음으로 좀 다 오셨나요? 뽀금통 누나 왔고, 어, 세아가 안 와. 우리 칠 번 슬롯으로 좀, 예? 아직까지 안 와 있는 거 봐. 이런 상어씨 일반에 역시 다르다, 상어씨. 응?
하요.
반가 반가. 반갑습니다. 사 티어 친구들. 아, 여기 있으니까 좋네. 고향 친구 본 거 같다, 고향. 응?
너무 반가운데?
오늘 저희가 이렇게 처음으로 모이지 않았습니까? 사 티어?
네.
야무지게 또 사실 요새 여러분들 킬내기에 대한 예민한 게 항상 티어 아니겠습니까? 티어. 이 같은 티어여도 실력 차이가 좀 꼬리칸이랑 대가리 라인이랑 심한 거 아시죠? 한 티어 차이가 나요. 오늘 그래서 좀 깨박 걸뽀가 대가리 라인인 건 좀 인정하시나? 깨박 걸뽀 세리아 이란이 라인이 좀 사 티어 대가리 라인인 건 인정하시나요, 여러분?
아니요, 이란이는 인정 못해요.
아, 이란이는 병신이고, 예, 저도 인정. 깨박 걸뽀 세리아 라인 인정하십니까? 우리 사 티어 분들? 좀 대가리 라인.
인정합니다.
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가 여러분들 봤을 땐 제가 사 티어인가요? 뭐 어떻게 이런 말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. 그럼 만약에 예나 씨는 깨박 걸뽀 나누면은 이십만 개가 걸렸어. 누구 먼저 뽑나요?
저 걸뽀 언니 팀 가죠.
너도 상처받으려고 어, 질문하고 왜 상처받는 질문 스스로 해.
아, 확인. 아, 나 귀여우시네. 오늘 어찌됐든 뭐 끝나고 나서 뭐 증명하는 자리니까 서로. 그럼 저랑 팀 하실 분 있나요? 저랑 팀 해보고 싶은 팀.
아니, 또 상처받을 질문 또 하시네.
싶으신 분.
그니까.
칠 대일 할까요 오늘 인연들아?
이게 학습이 안 돼, 학습이 안 돼.
칠 대일 뜰까? 삭발빵 인연들아? 시라소니 메타로 한 명 혼자 할게 그냥.
아, 나 오늘만큼은 근데 걸뽀 언니랑 팀하고 싶다.
썩 꺼져 그럼 씨발!
아니, 아니, 아니 그거 있잖아.
썩 꺼져!
깨박, 아니, 깨박이는 술 마신 다음날 킬내기 무조건 져. 이거 국룰이야.
걸뽀 누나 라인에 세아 예나 뭐 다 가고 싶어하네.
나도 나도 나도.
너는 썩 꺼져. 같이 디코하기도 싫으니까 성 나가니까.
나 나도 뽀언니 팀.
어, 세리아 씨는 내 팀 하고 싶나 보네.
아니야, 저는 걸, 걸뽀 언니요.
상어 씨랑. 썩 꺼져 인연들아, 꺼져 그냥. 너네 다 꺼져 그냥. 시라소니. 상어 씨는 그럼 내 팀 하고 싶어? 상어 씨는 꺼지세요 그냥.
아니요?
썩 썩 꺼져.
답이 정해져 있는데 뭘.
아유,
아니, 학습이 안 됐다니까.
막 그 말 듣고 싶어서 오늘 모인 거야?
지옥 킬내기요 사실상 사사사사라 지옥 킬내기. 오늘 주말이라 제일 헬이야 난이도도. 뭐 저희끼리 이야기해봤자 소용이 없지만 사 티어에서 삼 티어 올라갈 수 있는 그나마 빠른 사람이 걸뽀 누나라 생각하는 거네요 다들.
세리아. 저 세리아라고 생각해요.
세리아? 아, 어, 세리아 씨.
나도 세리아.
나보다 잘한다 생각해.
리아가 진짜 잘하긴 해요.
나, 난 여기서 세리아 제일 잘한다 봐. 여덟 명 중에.
아니, 내가 카톡을 봤거든?
어, 의견이 다 세리아네 많이.
내가 카톡을 봤는데 세리아한테 열네 번, 열세 번 입금했는데 한 번 입금 받았어.
어. 음, 음. 아 진짜로?
뭐?
잠깐만, 세리아 희대의 주차충?
열세, 열, 열네 번을
나도 한번 볼까?
아, 무슨 소리예요.
입금을 해줬는데 난 한 번을 입금 받았어. 한 번을. 어?
아니 잠깐만, 이건 아니지.
음.
이건 너무 많이 못 까먹었는데?
그래가지고 제가 리아 벨은 안 해요. 너무 잘해요.
맞아요, 걸, 맞아요.
근데 상어
상언니가 제일
음.
언니는
편하죠.
너무 잘.
제일 편하지.
나한테도 세 번인가 보냈는데 상어 언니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?
어, 맞, 맞. 맞아, 얘한테도 세 번 세 번을 다 입금해서 백칠십오 콩을
그 언니 그냥 퍼주는 거 아니야?
아, 상어 조절 중에 큰 틈만 먹어, 상어는.
네.
백칠십오 콩을 입금했어 예나한테 최근에.
네, 언야는 언야는 나랑 해야 돼.
어?
서로 우리는 서로 도와주잖아, 알지?
<laughs>
아, 네. 응. 아니 그럼 혹시 만약에 팀이 된 사람 내가 너무 죽어도 싫다면 다시 그 사람 던져도 돼요?
던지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요. 아, 그럼 깨박이
그러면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
아, 예나.
던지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걔만 주고받아. 하루 종일 주고받아서 안 돼.
그거 너무 상처 아니야?
이거 너무 상처.
<laughs> 깔깔깔 혹꼭 깔깔깔 깔깔깔 껄껄껄.
아니, 안 되구나.
이거 던지고 싶은 사람 없는 거네
인연들 안 되겠다 너네.
아, 아니야, 아니야.
지금.
지금 마음속에 누구 정해놓은 것 같은데?
아?
아니, 아니, 무슨 소리예요, 무슨 소리.
누구랑 진짜 하기 싫나 보다.
자, 레이디분들, 여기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?
네?
유일한 염색체 자른 수컷이 누굽니까? 저는 삼 티어의 삼 티어의 박난인 수피 밸런스 하다가 몸이 아파서 잠깐 어, 내려왔다가 이미 폼을 다 찾았어요.
게임이?
이미 옛날 오래전에.
어, 그럼 올라가실래요? 삼 티어로?
아니요?
어. 아니 그런 거에 혼자는
아니.
아, 누나.
지금 그 걸뽀 언니한테 지고
아줌마라니 아저씨.
아니야.
있으면서 예?
이 아저씨가 진짜 맞잖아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너네 같은 사다리 새끼들이 날 포옹할 사람이 아니야.
깨박이야?
너네가 날 평가할 게 아니야.
자기가 주인공이 되려고 해. 주인공.
어, 맞아.
와, 근데
야, 이
주인공 하고
맞아. 내가 내가 뭐
와, 근데 아찔하다.
싶어가지고.
내가
아니.
같은 팀
해줄게.
주인공이 아니야.
내가
아니 근데
하면 개셀
해줄게.
나는 저
것 같은데?
내가 버티는 중.
마음이 뭔지, 저 마음이 뭔지 알아. 끝나고 나중에 순술킬로 정치당하니까 순술킬 올리려고 하는 거라니까?
그치, 그치.
순수킬 진짜
아.
와.
정말.
자, 돈목질 끝나고 레상호 모여.
어? 상어냐? 아니, 깨어녀 됐는데, 깨어녀?
어, 뭐 뭐라고요?
아, 잠깐만.
예상으로 가세요, 거긴. 아, 망했다, 깨어녀다, 이거.
거긴 깨상으로 가세요.
이건 변수인데?
이게 깨어녀야.
이건 변수야.
아니 우리 저희 저희는 코산당 멤버로서 라니를 버릴 수가 없어요.
어, 나는
아, 저 깨어녀를 하고 싶었구나.
네, 어쩔 수 없어요.
이거 맞지? 이렇게.
어,
아.
아니, 언니 이거 뭐야?
야, 멤버 좋은데?
짊어진다는 의미는 뭐야?
맵룰을 처음 정해볼게. 닭다리다. 야무지게.
아, 왜 이렇게 난, 아, 왜 이렇게 판처에 뒤지는 거지, 요즘?
네.
리아 오더 할래?
네.
우리가 이기려면은 깨박이의 목줄을 단단히 잡아야 돼.
예나, 예나가 잡자, 예나가.
미안한데 여기서 내 목줄을 잡으면 져.
아, 네. 제가 근데 제가 오더를 조금 하긴 했었습니다. 저 티어 킬내기. 근데 문제가 있어요.
오케이.
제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참 이거 밀배 뭐 <laughs> 아니, 아니 이거 벌써부터 아니 내가 밀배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밀배를 내리네?
벌써부터 뜨겁다 머리. 아니 이거는 밀배가 세리아 씨야. 나와 내가 오더하게.
아니 아 진짜 왜 그래 진짜.
이건 밀배가 아닌 비행기가 밀배인데 이건 어디 가자는 거야?
아 깨박씨 왜
그럼 나와 그럼.
아니, 깨박씨 벌써 시작한 거죠? 그럼?
아 미안.
어, 오케이.
아 여기 아 여기 이제 다 따로 놀겠다 이제.
한마디가 제가 예 그거는 아니,
밥통 밥통까지만 매달려 있어 주세요. 일 번. 깨박씨 근데 그렇게 가면은 빼고먹 안 맞아요?
아니 전 딱 보면서 하기 때문에 저는 괜찮아. 다른 분들 못 조정하면 전 고수기 때문에.
음 알겠어요. 그 밥통에서 한번 봐주세요. 레이더실이랑
네.
한 칸 더
그 앞 여기 앞까지 나 여기
자,
땡길게. 야, 야, 레이더씨 나왔다.
앞까지 네 한 칸만 더 어디 어디요?
어, 야, 야, 위에 위에 아니 쏜다고 바로?
바보? 바보?
아니 바로 쏜 새끼 누구야?
바보들인데, 근데?
아니 아니 뭐야?
바로 쏜 새끼 누구냐고?
아니 잠깐만요.
얘나가 얘나가 게임 빨리 하네 씨발. 안해 안해.
아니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
야, 조용히 해봐. 아, 좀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이럴 줄 알고 쏜
안 들려, 사운드가 미친.
아 얘, 아니 이걸 쏜
거지.
아이, 씨, 정신이 없어, 살짝.
자, 저 왔어요?
망했네.
나 죽을 뻔했어.
괜찮아. 하나 더 있다.
예, 하나 더.
하나 더 입구인 거 같고, 그 다음
그, 핑, 핑, 이 번 핑, 이 번 핑.
입구, 입구.
레이더실 하나랑 입구인 거죠?
레이더실 한 명 째줘.
예, 이 번 핑 있어요.
맞아요.
뒤에 있는 사람.
그러면 나 저 디엠알 없고.
어, 못 재줘.
내가 째줄게,
필.
자, 자,
내가 째줄게. 레이더 왼쪽 잡아.
이 번 필.
잠깐만. 레이더실 봐주세요.
레이더
예, 이 번 째줘, 이 번.
레이더실 뒤에 마리 해줘야 돼.
야, 이, 이 번 나 견제하고 있을게, 그럼.
기절이야.
얘네 왜 바보지?
자, 가자!
라스트야 이거 라스트.
가자, 이 번 가자.
이거.
여기야, 여기 뒤에 있었어.
죽긴 해. 나이스.
나이스.
아
이게 깨어녀야.
이게 우리야, 이게 우리야.
아니, 아니, 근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, 이게.
이게 깨어냐. 아니 아니 이게 전투 중이라도는 좀 그 쓸데없는 말 줄여야 돼 진짜.
어, 아주 좋아.
나 죽을 뻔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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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저희 이란이 벌써 피노키오 뒤졌대요.
역시. 아하, 이라니 바이.
하긴.
정말 못하다. 이 초반 이거 막 올다이 하려고 막 꼬라지 마. 이
올다이 했다고?
아하하하하.
이게 깨어녀야.
티비에이 버스충 새끼들.
이게 깨어녀야.
이게 깨어냐구나 이게.
이게 깨어녀야.
역시 우리 예나 맹수도 오늘 토끼 맹수도 다르구나.
내가 선, 선픽으로 뽑았잖아.
근데 보는 눈 진짜 있었어.
그래.
밴파, 밴카드랑 선피권은 존나 잘해야 돼.
확실히 언니가 날 뽑아서 다행이다.
아니
언니가 날 뽑아서.
아니 근데 저기는 보는 눈이 확실히 없는 게 라니 상어인데 라니를 뽑는다고?
아이 그니까
그러니까 전혀 감이 없.
그치 예나야.
상어녀 깨어녀를 붙여놓는다고?
그치 그치 아 그치 예나야.
이거 말 안 되는데 그래.
그치. 역시 너가 나를 이기는 이유가 있다.
나도
보는 눈이 있어 확실히.
자, 여러분 우리 일 번까지 올려봐요.
깨박씨 앞에
하나 뒤에
음, 음,
세워줄게. 여기, 여기 세워줄게 깨박씨.
여기 내려줘.
어?
야, 여기 세.
<laughs>
아, 씨발 자리 안 좋아져.
우리 나 in circle 갈게. 위에 째줘.
음. 핵 조심하고.
나도 in circle 붙어있을게.
라스트.
여기로 갔다.
오케이.
일 번.
연막 안에 개피야 그냥.
확인.
어, 내가 봐줄게.
폭 갈게. 폭 갈게.
폭 하나 갈게.
폭 가볼래?
투척으로 하자 예나야.
아. 붙지 말고 폭으로.
어.
폭 나는 폭 때리면 다 뒤질 사이즈거든 그냥.
연막 안에 있지?
어.
기절 기절 다시.
다시 기절이다 이거.
다시 기다려봐.
왼쪽이야. 일 번 나무, 일 번 나무, 일 번 나무로 갔어.
나무야? 확인.
폭 짧아.
디엠알로 째줄게. 툭 던져, 툭 던져 누나.
폭 짧아, 길게.
응, 폭 없어 이제.
째줄게.
길게 돼. 끝.
나이스!
나이스! 오!
나이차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! 오, 조, 아니, 좋은데?
나이스!
나 알바까지.
어, 거기 한 명
야 둘이다 둘이다 둘이다.
필.
기절시키면은 좌창으로 돌게, 우리가.
걔 필이야. 사 번.
이거 그러면 뒤에로 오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, 알지?
뭐야 뭐야?
사 번 필이야.
야 무서워서 같이 못 이겨.
얘 여섯 시에 조심해야 돼.
어 씨. 잠시만. 아, 나 무서워서 못 뛰겠어.
나 중통 볼게.
머리 한 대 더.
내가 일 층 무조건 봐줘.
나 그냥 중통 볼게. 야, 오늘 깨박씨 <laughs> 주무시.
그러니까 뭐야 지금?
아, 그 총, <laughs> 총 쏘고 싶어서 지금 난리 난 거지, 그러니까.
어, 그냥 총 쏴, 총 쏴, 총 쏴.
진짜 혼자 옥상 쓰게 냅둬.
어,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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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왠지 왠지 투척하고 갈 것 같거든?
우리 다 당시에 뒤에 다 보고 있으니까 해봐. 약은 없다, 근데 말했어.
응, 다 잡아놨어. 다 잡아놨다. 이 새끼.
아니 깨박씨 입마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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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었어? <laughs> 왜 이래 입마개 또 다시 써.
아니 잠깐만. 저 새끼 저 핵이다 핵. 저 새끼 핵이랑 싸우고 있었네요.
입마개 좀 입마개 좀 써 다시.
근데 총만
아이 저 새끼.
야, 근데 총만 쏘는 게 아니고
입마개 졌어.
저 새끼 애기야 핵.
뛰어나요.
아니, 입마개 졌어.
오케이 안 죽어. 됐어 이러.
나 이럴 줄 알았어. 난 못 살려.
안 죽어 안 죽어.
난 못 살려.
나도 못 살려. 나 멀어.
어 씨발.
얘가 날려버린 거 죽었나?
어, 밑에 죽었어.
맞아야 정신 차려.
죽긴 했는데, 야, 위에.
차차차차.
어,
머리 한 대 필. 따라가. 아, 둘 다 필인데 둘 다 필.
아, 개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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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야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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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둘 다 긁었어. 그, 그 따라가자.
어디야?
다시한테 도로 도로. 아, 아, 씨발.
야.
아이, 쓰레기 같은. 아니, 왜 이렇게, 아, 나, 나
일 칸씩 내려봐.
아 미안.
일 칸씩 내려봐.
아,
일 칸씩 내려봐.
내려줘, 나 내려줘.
아, 아,
아, 미친, 아,
아, 아, 미치,
아, 아, 아,
미친.
아씨.
아, 미쳐버리겠어. 아니, 이걸 왜 쳤어? 아니, 씨.
아, 아,
연막 더.
내가 살릴게.
두 기절.
아.
언니, 오빠, 뒷각 조심해, 뒷각.
나 안 죽어. 두 기절 해놨어. 천천히. 거기 저기도 뭐다. 뒷각만 조심하면 돼요.
우리 팀 괜찮은 거야, 근데?
아, 아니.
어, 언니 다리 밑으로 가줘. 다리 밑으로 가줘.
저기 두 명 살려야 돼. 다리 다리 두 기절이야.
내 멘탈이 안, 아, 멘탈이야.
하나 뺏겼고.
차 소리는 이건 뭐야?
다른 팀.
빵대.
헤었어.
뭐야?
망대 아니.
뭐야?
포기한 거야?
지질엠.
<laughs>
여기 있다.
와.
이 번.
아니, 캐토만 돌아가자마자 포기하는 거 뭐예요?
썰에 사다리는 썰에를 치네.
야, 이 사다리들아.
오한시까지 하자면 썰에 썰에를 치네.
다 다다리들이야.
얼마나 멘탈이 나갔으면. 저 남자 일한이 됐어요.
와, 일 점 뭐야, 일 점.
남자 일한이.
아, 다다리들 뭐야, 진짜.
아니 오후 한 시까지 하자면서 사다리답게 썰에를 치네. 에라이 사 달러 새끼들아.
에이, 다다리들.
너네가 그래서 사 달러인 거야.
야, 일 킬, 야, 일 킬 일 서렌.
와! 와, 열 시간 일 킬이다. 팀 합쳐서 지린다. 이게 깨어녀야.
이게 깨어녀야.
이겼으면 됐어.
됐다, 말을 마라.
한 잔해.
아.
한 잔에 끝났어, 끝났어.